네, 고품격 생활 밀착 뷰티쇼 뷰티앤부티 시즌6.
6.
네, 요즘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이슈가 있는데요.
네.
여러분 뭔지 아시죠?
아, 오늘 의상만 봐도 딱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pink and green. 게임에 참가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너무 그리네요.
바로 우리 오징어 게임. 제가 상징적인 포인트를 좀 잡아봤는데 다 보셨죠?
네.
아, 어떠셨어요?
한국인으로서 대단히 자랑스러웠습니다.
네. 자랑스러웠어요?
네.
그렇죠.
네.
만약에 드라마에서처럼 456억의 상금이 주어진 일생일대 게임 기회가 나에게 온다면 어떻게 참가를 하실 건가요?
네. 실패하면 죽나요?
죽기까지는 안 한다라고 치면 어떠세요?
아, 무조건 가야죠.
오,
457번으로 예, 등록하겠습니다.
오, 진짜요? 가장 한국적인 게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희도 더욱 자부심을 가지고 전 세계에 아름다운 한국의 뷰티템을 많이 알려야겠어요.
네, 맞아요. 오늘도 놓칠 수 없는 또 뷰티템 많이 소개해드릴게요.
네.
첫 번째 뷰티템은 역시 이특 씨가 또 준비하셨죠?
그렇습니다. 뷰티앤뷰티에 찾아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시 돌아온 오프닝의 요정 이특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뷰티템은 여러분들의 촉촉한 피부를 위한 바디워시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이특의 뷰티로그 바로 만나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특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 피부 타입에 따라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참 중요하긴 하지만 오늘 제가 뷰티로그에서 소개해드릴 제품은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여러분의 피부를 더욱더 촉촉하게 만들어줄 이템을 준비해봤습니다. 콩이 잠깐 기다려주세요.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바디워시인데요. 굉장히 예쁩니다. 예쁘고 그레이의 약간 무광, 예, satin gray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예. 깔끔하고 트렌디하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예. 자, 일단 요 바디워시는요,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저자극 보습 케어로 촉촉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진정은 물론이고요, 피부 수분 장벽을 보호해서 쉽게 자극받고 연약해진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 약산성이라서 건강한 피부의 pH를 유지해주고요. 그리고 천연 계면 활성제를 함유하고 있어서 온 가족이 함께 사용 가능한 바로 저자극 바디워시입니다. 진정 및 보습을 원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딱 좋을 제품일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얼마나 제가 좋을지 한번 그 욕실로 가서 세면대로 가가지고 한번 살짝 써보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열어서 살짝 한번 짜볼게요.
일단 이 제품의 컬러는 보신 바와 같이 물처럼 맑고 좀 투명한, 그쵸, 그냥 흐릅니다. 투명색이고 이게 보니까 인공향이나 색소를 좀 넣지 않아서 천연 제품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일반적으로 무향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제품도 무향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응, 코이 맘마 줄게. 이거를 손바닥에다 이렇게 문질러 보면은 제형은 젤 타입이라서 그런지 정말 좀 부드럽게 발리고요. 그리고 그쵸, 이것도 물 묻혀보면 또 압니다. 오, 보이세요? 물을 살짝만 묻혔는데도 거품도 싹 일어나면서 굉장히 롤링감이 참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좀 매끄럽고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줄 것 같은 그런 느낌? 한번 써보면 바로 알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해봤는데 이 부분만 제가 롤링을 했잖아요. 이 부분만. 그러니까 이 부분만 뭔가 매끈하고 깔끔해진 느낌? 예. 이 바디워시로 여러분들 건조함은 날려주시고 촉촉함은 오래오래 유지해 보도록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줄 바디워시입니다.
근데 body wash 패키지가 좀 고급스럽고 되게 깔끔하고 예쁘네요.
맞아요.
트렌디한 디자인이라서 화장실이나 메이크업 룸에 둬도 예쁠 것 같아요.
예쁜 만큼 피부도 예쁘게 가꿔주는데요. 이 바디워시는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저자극 보습케어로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진정은 물론이고요. 피부 수분 장벽을 보호해서 쉽게 자극받고 연약해진 피부를 건강하게 관리해주는 거죠.
모든 피부 타입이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우리 민감성 피부, 건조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한 저자극 보습 바디워시입니다.
세라마이드 NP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 성분이 우리 피부의 장벽을 지켜준다고 들었어요.
네, 우리 피부의 콜라겐을 지지해주는 지질층과 유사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요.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수분 손실과 피부 자극 요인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산성 제품이라서 온 가족이 함께 쓰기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 건강한 피부의 pH를 유지시켜주는 건 물론이고요. 피부에 자극적인 합성 계면 활성제가 아니라 천연 계면 활성제를 함유하고 있어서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컬러는 이렇게 투명한 제형이고요.
오.
인공향 색소를 넣지 않아서 향은 무향입니다.
오.
젤 타입이라서 굉장히 부드럽게 발릴 것 같아요.
네, 그뿐만이 아니고요. 베타글루칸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가 노화되고 손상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하네요.
네, 이건 촉촉해진 피부에 한층 더 촉촉함을 더해줄 바디로션인 거죠?
네, 요거입니다. 예. 이 바디로션은 바디워시로 부드럽고 매끈한 피부를 만드셨다면은 바디로션으로 진정 효과와 오래도록 촉촉함을 유지해야겠죠?
여기에도 세라마이드 MP 성분이 들어있는 거죠?
역시 써니 씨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이 성분이 있어서 바디로션을 받으면은 피부 장벽이 탄탄해지고요. 예민해지기 쉬운 민감성 피부에 더욱 좋다고 하네요.
오, 촉촉하다.
오, 되게 부드럽다.
네.
응.
한번 나도 발라볼까?
가져가야지.
부드럽고 촉촉하고 그리고 냄새가 없어요.
오, 그러네요.
특히나 겨울에 이 바디로션 발라보시면은 수분 함유량이 얼마나 잘 포함되어 있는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많이 건조하잖아요.
네.
발라도 건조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맞아요. 바로 날아가요.
네, 근데 이거는 바르고 나서도 어때요, 써니 씨? 부드럽죠?
오, 부드럽게 발리고요.
쫀득.
되게 촉촉한 게 헉! 이렇게 바로, 바로 나타나요.
그쵸?
촉촉함이.
굉장히 산뜻하면서 끈적임이 없네요.
맞아요. 이 바디로션을 바르고 나서 바로 옷을 입으면 막 걸리고 끈적끈적거리는데 요거는 바로 옷을 입었는데도 끈적임 없이 잘 흡수가 돼서 찝찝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기술을 hydrotherapy technology라고 하는데요. 이 기술이 피부를 더욱더 촉촉하고 부드럽게 해준다고 합니다.
이 body wash랑 로션을 함께 사용하면 부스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올 겨울은 피부 건조함 없이 빈틈없는 촉촉함으로 수분 에너지를 가득 채워보세요.